왜 벌써 막판이에요?
예?
저 내일 쉰단 말이에요.
어, 그러고 보니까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지?
응?
한 시밖에 안 됐네.
그러니까.
아, 저도 내일 쉬긴 합니다만.
아이, 그럼 달려야죠.
난 내일 일합니다.
어서 오세요.
자, 모두 유연받아.
초대에 응해주셔서 정말
<laughs>
<laughs>
기쁘군요. 학사 일정이 살짝 밀리긴 했지만 여러
유연 저기 있어.
신입생 여러분, 마침 잘 오셨어요.
유연 이거야.
저 지금 유연 삼성짜리 먹고 하고 있어요 지금.
대학로 유연 얼마만인지 원.
그러게 말입니다. 따라오세요. 새 강의 준비는 잠깐이면
수량 증가도.
여기 블러드, 여기 블러드 오케이.
학교 시설이 예상 이상으로 손상됐군요.
네.
우리가 없는 동안 덩굴손들이 자란 모양이에요. 부탁드립니다.
어디까지 쫓아가야 되지?
우리가 생명 마법을 조율할 동안 저 녀석들을 정리해
무서워.
선생님, 이거?
주시겠어요?
선생님. <laughs> 이거 이거.
<laughs>
아, 왠지 아, 아까 봤던 경험이 다시.
하나, 둘, 셋.
바닥만 잘 피하세요. 바닥만.
여기 로모 로모 있 로모 있어요? 로모 조심.
투명 한번 돌려놓고.
오.
근데 얘는 별 얘는 별로 안 아파 생각보다.
아, 아닌데 아프던데? 아닌가?
그거는 마밤님이 너무 나약해서 그런 거.
와.
아, 와, 와.
아, 나약한가 봐.
이거 봐.
살았으나 죽었으나 뭐
야, 씨.
나무에 걸렸네.
특별한 게 없구나.
이분들 와린이보다 안 되시네.
아, 탈 것도 안 타죠.
아.
물건이 아주 아주 많아요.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거의 다 잡아가요.
오케이, 다행이네.
헤이저님 딜이 조금 아 무기 지금 먹었잖아.
아, 잡았다. 아직 안 꼈죠. 마법하고 끼려고.
그, 아, 끼고 왔어야지.
하, 살았으나 죽었으나 뭐 특별한 게
그
그 끼고 왔어야죠.
업그레이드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업그레이드 안 해도 지금 끼는 것보다 높지 않아요?
비슷해요, 지금.
완벽해요. 이제 곧 잠깐, 이치스트라즈님, 생명 마법이 너무 과하잖아요.
아, 너무 잘.
아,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나 또 나무에 걸릴 것 같아.
뭐요? 자연 마법이 과한 겁니다. 이게 뭡니까?
저건 대체 뭐죠? 당신 때문이에요.
아, 너무 안 잡았구나.
결코 아니거든요.
음, 로모를 안 잡는구나.
신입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날개, 얼핏,
아! 시계방이야.
네.
죄송, 죄송. <laughs> 반대로 돌았다.
광 치고
가지 뻗기.
큰 쫄 나와요.
치유의 손길.
어, 겹쳤다. 한 번만 차단 한 번만 해주세요.
아, 한 번만 하면 될 거예요.
상관없어요.
한 번만 하면
한 번만 하면 돼요.
뭉치고 어, 어, 아, 어, 어, 죄송.
바라.
어, 두 분.
네, 저 올방 쓸게요.
밀려드는 분출. 얼방 끝. 주악 소환. 희축. 날개. 해제. 자축.
와, 걸린 줄 알았네.
희축 끝.
어,
해제. 바라. 자축 끝. 자축 끝. 가지 뻗기. 재활. 치유의 손길. 짤. 풍요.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만 누가 의욕만 앞서지 않았어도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사태였지만요.
아우, 심장 떨려.
어, 쟤는 사라지는 어,
반격의 사격.
어, 온다.
심하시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돌아갑시다.
기다렸다, 기다렸다.
이거 세 내가 두 개 던져라.
얼핏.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치명적인 바람. 침입자 격퇴. 날개.
영웅이 죽었습니다.
어?
치명적인 바람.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특별한 게 없구나.
아니 아니. 아, 이거 죽는구나. 씨.
치명적인 바람. 날개.
어?
허허.
살아서나 죽어서나 특별한 게 없구나.
침입자 격퇴.
아, 저게 다?
김생님 집중 집중.
치명적인 바람.
와, 참.
치명적인 바람. 자축.
거리가 멀어서 안 나왔습니다.
침입자 격퇴.
치명적인 바람.
이 리슐라스 경기장 좀 보세요.
대상이 없습니다.
잠깐, 웬 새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얼회.
대상이 없습니다.
다 내쫓으세요. 경기장이 엉망이 됐네요.
잠시만요, 차단.
돌풍. 무리의 부름. 우리 팀이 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돌풍. 자축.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새가 너무 많아요. 퇴치 좀 도와주세요.
반격의 사격,
자축 끝. 돌풍. 돌풍. 무리의 부름. 우리 팀이 짤.
아직 나갈 수 없습니다.
돌풍. 돌풍. 자축 끝.
반격의 사격.
돌풍.
대상이 없습니다.
자, 이제 덩치 큰 녀석만 처리하면 되겠군요. 리슐라스 골대를 활성화할게요. 아, 당신들 무른 피부 말로는 갈퀴축구라고 하죠. 그걸로 놈의 이목을 끌어보세요. 아, 뭐가 통하는지는 알겠네요.
두 번째 잘 번째.
조심들 하세요.
날개. 얼핏 환수. 자축. 귀청 터질 듯한 비명.
귀청 터질 듯한 비명.
압도적인 돌풍.
압도적인 돌풍.
귀청 터질 듯한 비명. 자축 고대왕.
저 집어넣고.
이글거리는 불꽃의 골대. 이글거리는 불꽃의 골대.
이번에 작은 생존기요?
응.
귀청 터질 듯한 비명. 주악 소환. 날개. 고추 자축 고추 끝. 자축. 압도적인 돌풍. 자축 끝. 자축 끝. 귀청 터질 듯한 비명. 거북상 얼방 끝. 거북상 끝. 경기 시작.
음, 블러드가 안 오네.
그러게요.
화염폭풍. 자축 화염폭풍.
그거 안 들었잖아.
자축 끝.
바닥.
압도적인 돌풍. 귀청 터질 듯한 비명. 주악 소환. 날개. 얼핏. 자축.
와우.
자축.
와우, 와우,
자축 끝. 자축 끝. 압도적인 돌풍.
어, 심장 떨려.
야, 팔 단은 이 정도는, 칠 단 이 정도, 십 단은 어떻게 가는 거야?
헤이즈님.
네?
삼 시즌 때도 이십 단 어떻게 가요 했잖아.
<laughs>
그 다 똑같은 거지 뭘 그렇게 걱정을 해요?
나에게 주문 시전.
그쵸?
응. 익숙해지면 다 별거 아니잖아요.
눈뽕.
나에게 주문 시전.
날개.
나에게 주문 시전.
자축.
반격의 사격.
만화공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아, 드디어 내 역사.
신비한 장렬.
나에게 주문 시전.
마나공허. 마나공허. 얼회.
예? 예? 유도? 그게, 그게 뭐죠? 뭐, 모르겠는데요?
신비한 장렬.
당황했어. <laughs> 당황했어.
반격의 사격.
마나공허.
뭘 유도해야 되지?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여기.
아, 돌진 유도요? 예, 그거, 그거는 해봤죠. 예. 아, 나 뭐 특임 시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큰 놈 가는 건가? 오케이.
반격의 사격.
점성 매복. 날개.
나에게 주문 시전.
이거 씹는 거?
자축.
아직은 마실 수 없습니다.
얼회. 점성 매복. 자축 끝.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얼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네.
교실 상태가 엉망이라 죄송해요.
모으시나 보다.
설마?
마지막 수업을 한 지 상당한 시간이 흘렀거든요. 학습 계획을 만들고 있었답니다.
단조로운 강의. 신비한 장렬.
아이고.
단조로운 강의. 마나공허.
나에게 주문 시전.
오, 쉣.
단조로운 강의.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저 자요.
해제. 신비한 장렬.
반격의 사격. 대상이 없습니다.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자축. 우리 팀의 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수업 자료가 여기 있었네.
어, 심장 떨려.
아주 먼 옛날 푸른 용군단의 구성원들이 실수로 비전 정령을 과부하시킨 적이 있었답니다. 그 결과 백상호수라는
이거 언제 언제 먹어야 돼요? 그냥 다 나오면 계속 먹어요, 하나씩?
부르기 시작했죠.
예요.
힐러만 힘들지.
날개.
먹어요. 하나씩 먹어요.
증표 생길 땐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비전 보조를 흡수하게 뒀다간 더 강해질 테니 하나도 세지 않도록.
비전 방출.
백사모스는 용들을 몰아낼 강력한 비전 폭탄을 시작했어요.
마나 폭탄. 비전 보조. 나가. 자축.
어?
비전 방출. 현수 주합 소환. 자축 끝. 비전 균열.
용의 승리가 임박하자 백사모스는 완전한 비전의 힘을 방출했습니다.
아.
마나 폭탄. 비전 보조. 생석 먹어! 비전 방출. 자축 얼방 끝. 날개. 자축 끝. 마나 폭탄. 비전 보조. 생석 먹어! 고대왕.
네.
비전 방출. 해제. 비전 균열. 주축.
바닥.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군요.
주축 끝. 마나 폭탄. 비전 보조. 희축. 무적.
먹지 말고 그냥 마무리.
비전 방출. 해제.
백사모스는 어떻게든 용들을 파멸시키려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최후를 맞았죠. 훌륭합니다.
신비한 장면. 날개.
나에게 주문 시전.
마나공허.
어?
마나공허.
나에게 주문 시전.
왜 저지?
마나공허.
나에게 주문 시전.
자축.
대상이 없습니다.
마나공허.
아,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마나공허. 팀이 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이거 무슨 계단, 계단에 걸쳐서 하면 된다고 하지 않아? 여기 아닌가?
맞아요.
아니구나?
거기. 어, 거기 나와요.
여기, 여기, 여기 맞죠?
반격의 사격.
신비한 화살. 네.
천공의 돌개바람. 천공의 돌개바람. 날개. 천공의 돌개바람.
나에게 주문 시전.
천공의 돌개바람.
나에게 주문 시전.
자축
나에게 주문 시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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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배 아픈데?
자축.
나에게 주문 시전.
천공의 돌개바람. 자축 끝. 천공의 돌개바람. 천공의 돌개바람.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반격의 사격.
천공의 돌개바람.
마실 수 없습니다.
천공의 돌개바람. 천공의 돌개바람. 천공의 돌개바람.
대상이 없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오고.
들어가다 죽을 것 같아.
얼피. 천공의 돌개바람. 천공의 돌개바람. 천공의 폭탄.
반가워요, 신입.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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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누구죠? 등록된
나에게 주문 시전.
여긴 재학생 전용이에요. 당장 교무과로 가보세요.
자축.
반격의 사격.
천공의 돌개바람. 폭탄. 천공의 돌개바람. 자축 끝. 얼회. 천공 폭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퍼센트를 딱딱 맞추지?
천공의 돌개바람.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날개.
대상이 없습니다.
응.
반격의
여지없구만.
뭐
방심하는 순간
아,
가는 거야지.
자축 끝.
이거 근데 노움도 칼끝들이 되나? 얘들 돌 때? 안 될 것 같은데 노움은?
이곳은 신성한 배움의 전당이에요.
바닥 안에 깔고 나오네.
학생만 출입할 수 있다고요. 깨달음을 얻으시길.
얼마나 안 했더라.
자축.
마력폭탄.
어디다가 깔으란 거예요?
나 안 해.
이거 조심.
힘의 공백.
이번 학기 통과는 꿈도 꾸지 말아요.
별의 숨결.
브레스 브레스.
무서워.
나에게 주문 시전.
당신에게 폭탄.
불량한 학생은 낙제점을 받죠.
압도적인 힘. 힘의 공백.
저 구석으로 가요.
얼핏. 마력폭탄.
학생은 벌점이에요.
별의 숨결.
브레스.
압도적인 힘.
죽을 뻔했다.
본인의 잘못을 반성하세요.
힘의 공백.
저 구석으로 가요.
자축.
시간
아, 씨.
전부 넣을게요.
마력폭탄.
속박이랑 같이 걸렸네.
구슬 조심.
자축 끝. 나가. 비전 균열.
아무래도 내가 자리를 이거 잘못 잡은 것 같다.
마력폭탄.
불량한 학생은 낙제점을 받죠.
별의 숨결.
브레스.
힘의 공백.
구슬 구슬 나갈 때 구슬 조심.
통과는 꿈도 꾸지 말아요.
마력폭탄.
불량한 학생은 낙제점을 받죠.
얼방.
본인의 잘못을 반성하세요.
마력폭탄.
불량한 학생은 낙제점을 받죠.
날개. 해제. 별의 숨결. 자축. 힘의 공백.
이번 학기 통과는 꿈도 꾸지 말아요.
자축 끝. 마력폭탄.
불량한 학생은 낙제점을 받죠.
어우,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나 뭐야?